안녕하세요, 아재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에어소프트 건에서 빠지려면 빠질 수 없는 바로 제 앞에 있는 이 제품, 바로 비비탄입니다. 비비탄은 에어소프트 건에 넣고 우리가 발사를 시켜서 사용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실총으로 치면은 탄이라고 할 수 있죠. 탄환. 우리 비비탄은 에어소프트 건 유저들에게는 항상 필요한 소모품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중요한 소모품이기도 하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브릴리언트 비비탄이고요. 국내의 에어소프트 보급소에서 직접 OEM 제작을 해서 자사의 이름을 걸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품은 브릴리언트 이 비비탄 판매소인 에어소프트 보급소 대표님께서 리뷰를 할 수 있게 제품 지원을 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비비탄 같은 경우는 에어소프트 건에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객관적으로 저만의 시선을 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릴리언트 비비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어소프트 보급소에서 중국의 OEM 공장을 통해서 OEM 방식으로 제작을 하고 이렇게 국내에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으로서 제조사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6mm 비비탄이 그 원의 직경이 6mm지만 실제로는 5.95mm에서 편차를 있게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6mm를 맞추진 않아요. 모든 제조사들이 대부분 그렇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비비탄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몇 년 전에 대만에 있는 BLS 비비탄 제작 공장을 견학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대표님이 말씀하시기로 이 비비탄의 품질의 차이는 일단 무게도 무게, 우리가 얘기하는 뭐 0.2g이라든지 0.25, 뭐 28, 30 이렇게 무게가 얼마나 그 탄에 맞게끔 적당하게 맞춰져 있는지, 그리고 또 비비탄을 쪼개봤을 때 안쪽에 표면이 얼마나 기포 없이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냐, 그리고 표면이 몇 번씩 가공을 해서 부드럽게 만들었냐에 따라서 비비탄의 퀄리티가 좌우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리뷰를 할 때 어떤 방식을 통해서 리뷰를 해야 조금 구독자분들이 보시기에 좀 편하게 선택을 할 수 있나 라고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 녀석들과 함께 같이 리뷰를 할 제품 몇 가지를 선정을 해봤습니다. 제일 많이 우리가 사용하는 제품이죠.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알려져 있는 건코리아 제품, 그리고 조금 고가지만 퀄리티가 높다라고 정평이 나 있는 GNG의 비비탄, 그리고 비비탄 하면은 비비탄 총을 만드는 종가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마루이 퍼펙트 히트. 그리고 전세계 비비탄 생산량의 거의 과반수 이상을 점령하고 있는 BLS 비비탄. 요렇게 해서 총 5가지의 비비탄을 가지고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장거리 테스트, 그리고 두 번째는 단거리 테스트, 세 번째는 비비탄의 단면에 대한 테스트, 네 번째는 가격, 그리고 저 개인적인 의견, 요렇게 해서 정리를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제품들의 가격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제가 이 전체 테스트 과정을 제가 PPT로 만들어서 PDF로 변환을 해서 제 링크를 한번 달아 놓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작성을 한 거고, 솔직히 뭐 제가 뭐 신뢰성이 막 엄청 높은 이런 퀄리티의 테스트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고요. 어디까지나 이 아재TV의 주관적인 생각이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이제 가격 비교입니다. 표를 만드는데 제가 표를 좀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제일 이제 싼 모델 같은 경우는 이 건코리아 제품이에요. 건코리아. 건코리아는 정확하게 제가 뭐 가격 비교를 하기 위해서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검색을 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건코리아는 0.2g 탄 5,000발 한 봉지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최저가 기준으로 8,500원 정도에 구매를 해요. 택배비는 포함이 되지 않았습니다. 택배비 없이 순수하게 비비탄의 가격만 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건코리아 같은 경우는 한 발당 1.7원 정도 가격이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성비가 좋았던 게 BLS 보라돌이, 지금 여기 있는 이 제품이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네이버 최저가 5,000발 기준으로 10,000원 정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한 발당 2원. 그리고 세 번째로 가격이 괜찮았던 게 지금 오늘 리뷰를 하고 있는 브릴리언트 비비탄이죠. 이 브릴리언트 비비탄 같은 경우는 0.2g 5,000원, 5,000발 기준으로 최저가가 12,000원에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발당 2.4원입니다. 그 다음이 GNG 비비탄 한 발당 3.5원. 생각보다 비싸죠. 왜냐하면 이거는 한 봉지에 2만원이에요. 5,600발이긴 하지만 2만원 정도 최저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루이 퍼펙트 히트 같은 경우는 3,200발 기준으로 12,000원이에요. 그래서 가장 비싼 한 발당 3.75원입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좋은 녀석을 별 5개를 주면서 4개, 3개, 2개, 하나로 해서 이렇게 책정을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테스트는 5m 정도 되는 거리에서 사격 테스트를 했습니다. 각각 10발씩 사격을 했고요. 비비탄과 비비탄 사이, 그러니까 제일 먼 비비탄 두 개의 사이의 직경을 자로 재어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지금 제가 사격 테스트를 하고 왔는데 요렇게 지금 테스트 결과는 요 표에 나오는 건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근거리 사격을 하기 위해서 제가 따로 제 눈을 0점에 맞춰서 테스트를 했어요. 그리고 거치 사격을 했기 때문에 흔들림은 조금 있어요. 아무래도 거치 사격을 했다고 하더라도 좀 제 손에 흔들림이 있기 때문에 요게 변별력이 있을지 없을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시고요. 라이플이기 때문에 권총보다는 제가 조금 잘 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 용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가까운 거리 테스트를 할 거고요. 거리는 한 5m 정도에 놓고 사격을 할 거예요. 변별력이 일단 20m, 25m에서 테스트를 한번 했고, 가까운 거리 5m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종이 타겟에 표시를.
자, 여기 지금 마루이라고 표시를 해놨고, 건코리아, BLS, GNG, 브릴리언트. 요 밑에는 쏘기 전에 이제 대략적으로 타겟 위치 맞춘다고 0점 조절하기 위해서, 제 눈의 0점을 조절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고, 실제 사격은 여기다가 사격을 할 거예요. 한 10발씩 사격을 할 예정입니다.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일곱 발, 여덟 발, 아홉 발, 10발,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일곱 발, 여덟 발, 아홉 발, 10발. 1, 2, 3, 4, 5, 6, 7, 8, 9, 10. 자, 브릴리언트 비비탄 테스트 여기 두 개로 진행을 해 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이 5m 근거리 테스트에는 BLS 비비탄이 2.5cm로 제일 좋았고요. 그 다음이 건코리아가 2.6cm, 그리고 브릴리언트가 2.8cm, 그리고 마루이가 보자. 마루이가 3.1cm였고요. GNG가 3.5cm였습니다. 생각보다 GNG나 마루이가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조금 처지는 느낌. 근데 2.5에서 3.5cm면은 1cm 정도죠. 손가락 반마디 정도 되는 차이기 때문에 근거리에서 이 정도 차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크지 않나. 왜냐면은 5m에서 이 정도면 10m가 보면은 1cm니까 10m면은 뭐 한 5cm, 6cm 차이 난다고 보거든요. 25cm, 2m가 넘어가면은 조금 더 차이가 나겠죠. 요 정도 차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높은 순서대로 별을 5개, 4개, 3개 이런 식으로 점수를 채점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25m의 타켓을 놔뒀습니다. 타켓의 크기는 약 한 10cm 정도 되는, 이 정도 되는 원형 철판이었고요. 철판을 총 비비탄마다 30발씩 사격을 했어요. 30발씩 사격을 했고, 요 사격을 하고 카운팅을 했습니다. hitting하는 숫자를 카운팅을 해서 총 몇 프로 적중률이 보이는지, 보통 25m면 우리가 에어소프트 건으로 게임을 즐길 때 교전하는 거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게 안 맞았다라고 해가지고 완전히 빗나간 건 아니에요. 그냥 이 10cm짜리 철판을 빗나갔다라는 거지, 뭔가 이게 나쁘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높은 적중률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테스트에 넣었고요. 요 테스트에서 1등을 한 녀석은 바로
일단 사격 테스트는 요거 총 MWS 노베스케 킷 제가 세팅했는데 이게 세팅이 잘 돼 있어서 이게 잘 맞거든요. 요걸로 테스트를 할 거고, 거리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끝에 보이는 저 정도 거리, 한 20m 정도 되죠. 저 정도 거리로 테스트를 할 겁니다. 한 20발씩 쏴서, 20발에서 한 30발 정도 쏴서 이제 그 스틸이라서 맞으면 소리가 날 거예요. 그거를 먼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루이 퍼펙트 히트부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마루이 퍼펙트 히트를 넣고, 둘, 셋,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건코리아 비비탄을 테스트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BLS 비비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브릴리언트 비비탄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이제 마지막으로 GNG 비비탄으로 테스트 사격을 해보도록 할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브릴리언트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유효거리를 한번 봐볼게요. 70%의 유효 적중률을 보였고요. 총 30발 중에 21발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가 건코리아 제품, 총 30발 중에 17발. 그리고 세 번째가 마루이 제품이에요. 30발 중에 15발. 그러니까 건코리아 같은 경우는 57% 적중률, 그리고 마루이 같은 경우는 50% 딱 절반, 30발 중에 절반이 맞았어요. 그리고 똑같이 BLS 같은 경우도 30발 중에 절반을 맞아서 50%의 적중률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쉽게도 이 GNG탄 같은 경우는 30발 중에 11발밖에 적중을 못했어요. 그래서 37% 적중률을 보였어요. 마찬가지로 1등인 브릴리언트의 별 5개, GNG의 별 하나를 줘봤습니다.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GNG탄의 적중률이 너무 떨어졌다는 건 좀 아쉽고요. 브릴리언트 제품 같은 경우는 75%의 적중률을 보여주면서 조금 더 저도 테스트를 하면서 좀 놀랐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 테스트 같은 경우는 비비탄 단면 분석을 해봤습니다. 비비탄을 잘라서 안쪽에 얼마나 비비탄에 기포가 안 생겨 있는지, 사실 <laughs> 생각을 해보면은 이 비비탄의 기포가 우리가 에어소프트건을 사용하는 5m, 10m, 20m 이 정도 거리에서 크게 영향이 있을까라는 의문은 가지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대만의 BLS 공장에서 방문했을 때도 그 대표님이 자기들 비비탄의 퀄리티를 보여주실 때 이렇게 니퍼로 비비탄을 쪼개서 안쪽에 얼마나 촘촘하게 들어있는지를 보여주셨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이게 이런 테스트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해서 이 모든 비비탄을 한번 제가 잘라 봤습니다. 요 썸네일에 띄워 드릴게요. 제가 요 비비탄 단면 분석에서 정말 놀랐던 부분이 제가 이 썸네일에 띄워 주겠지만 BLS, GNG, 건코리아 같은 경우는 비비탄을 자르게 되면은 비비탄 안에 동그랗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모두 동일해요. 이게 사출할 때, 비비탄을 제작할 때 원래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에 있는 공간이 과연 비비탄의 집탄이나 이런 거에 얼마나 영향을 끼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마루이 퍼펙트 히트 같은 경우, 그리고 브릴리언트 같은 경우는 제가 잘랐을 때 전혀 기포가 없이 꽉 차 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조금 더 생각보다 좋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 비비탄의 강도인데, 이거 니퍼로 이렇게 자를 때 이 느끼잖아요. 비비탄을 자르는 느낌이 느끼는데, 이거 제가 제일 실망한 게 뭐냐니까 GNG 같은 경우나 건코리아 같은 경우가 비비탄을 자르면은 너무 쉽게 부러집니다. 이렇게 잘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무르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일 강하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마루이 퍼펙트 히트입니다. 엄청 강합니다. 비비탄을 제가 니퍼로 쪼갤 때 상당히 강한 힘이 들었고요. 그 다음 강도가 마루이 퍼펙트 히트 못지않게 이 브릴리언트 비비탄이 비비탄을 쪼갤 때 상당히 강한 힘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무르기로 치면은 BLS 요 보라돌이가 중간 정도고 건코리아나 GNG탄 상당히 물렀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 GBBR 이런 거 사용할 때 건코리아도 많이 쓰고 GNG도 예전에 많이 썼지만 비비탄이 더블 피딩 걸리면은 비비탄이 깨지는 증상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무른 이유가 그런 이유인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한때 그 사기꾼 회사 있죠. 그 지금 이제 문을 닫았지만 그 회사가 이 GNG탄을 팔면서 이 GNG탄이 다스 같은 GBBR에 적합하다, 표면에 매끄럽기나 아니면 강도가 강하다라고 했는데, 제가 쪼개보니까 표면 매끄럽기는 모르겠지만 이 GNG탄이 강도는 절대 강하다라고 생각이 안 들게 됐던 테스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든 테스트를 마치면서 앞선 테스트를 거친 점수를 모두 합산을 해보면은 16점을 획득한 제품이 두 개가 있었어요. 바로 브릴리언트 제품 그리고 건코리아 제품. 아무래도 건코리아는 가성비가 너무 좋다 보니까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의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2등은 14점을 획득한 이 제품이 BLS 보라돌이, 그리고 3등이 마루이 퍼펙트 히트고요. 11점. 그리고 GNG탄은 7점을 얻었습니다. 꼴찌입니다. 가격도 비싸고 비비탄 강도도 떨어지고 집탄도 떨어졌던 것 같아요. 이런 테스트는 한 번 더 해볼 필요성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테스트를 잘 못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 무게 측정인데, 무게를 제가 측정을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0.2g 하나를 올렸을 때 잴 수 있는 저울이 제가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0.2g을 정확하게 재기 위해서는 저울이 0.00까지 잴 수 있는 저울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저울이 없었어요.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10발씩 해서 0.2g 탄을 재보려고 했는데 소수점 두 자리까지 되지 않다 보니까 미세한 조절이 안 돼서 재보질 않았습니다. 10발씩 재면은 전부 다 0.2g, 0.2g으로 해가지고 2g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큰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비비탄 단면도도 요 버니어 캘리퍼스를 통해서 비비탄의 직경을 한번 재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테스트를 해봤는데 전부 0.59, 0.59, 그러니까 동일하게 나왔어요. 이 버니어 캘리퍼스도 미세하게 0.00 단위까지 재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번 테스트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뺐던 것 같습니다. 뭐 표면의 매끄럽기나 이런 것들은 비슷했습니다. 근데 육안으로 바라봤을 때는 건코리아 제품의 매끄럽기가 좀 떨어졌던 느낌, 브릴리언트 GNG나 마루이 퍼펙트 히트 같은 경우는 이 세 개의 제품은 표면 매끄럽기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GNG가 그런 것들 표면 가공을 좀 많이 해서 매끄럽기도 좋고 가격이 올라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테스트, 이 테스트가 뭐 구독자분들께는 그냥 재미로 한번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긴 하지만 뭐 이 테스트가 비비탄을 구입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건코리아 제품은 가격이 너무 싸죠. 싼 만큼 우리가 게임에서 그냥 무난하게 두리뭉실하게 적당한 금액대, 적당한 성능, 적당하게 쓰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브릴리언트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은 조금 더 건코리아 제품보다는 올라가지만 그만큼 비비탄의 강도라든지 마감이라든지 이런 성능, 집탄도가 조금 더 우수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한 번씩 써볼 수 있으면 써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제가 실망을 했던 게 이제 GNG탄. GNG탄은 저는 이번 테스트를 거치면서 느꼈던 건데 앞으로는 안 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욕먹을지 아닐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뭐 BLS 이 같은 경우는 뭐 언제나 항상 집에 한두 봉지씩 갖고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브릴리언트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야광탄도 나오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요즘 또 바이어탄도 나오고 있으니까 실내 사격장이나 이렇게 유료로 된 데를 제외하고는 야외에서 게임을 하실 때는 이렇게 바이오탄을 사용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나라의 자연 환경도 좀 살릴 수 있고 하니까 가능하면 게임을 할 때 바이오탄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리뷰를 할 수 있게 제품을 지원해 주신 에어소프트 보급소 대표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께 브릴리언트 비비탄의 소개를 시켜드려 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요 문서, 제가 작성한 문서는 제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한번 자세히 보시고 싶은 분들은 다운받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퍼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출처만 한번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